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언제부터 이 아이의 하루를 책임지는 사람이 됐지? 처음엔 그냥 하루였어요. 애가 아파서 병원 좀 같이 가달라는 거였고, 어린이집이 방학이라 잠깐만 봐달라는 거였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달라졌어요. 하루가 이틀이 되고 이틀이 일주일이 되고 이젠 아무 말도 없이 오늘도 부탁해요 하고서는 아이만 데려다 놓고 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예의가 있었는데 이젠 고맙다는 말도 줄고 미안하다는 말도 안 들려요. 당연한 게 되어버렸죠. 가만히 앉아 생각해 봤어요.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아니면 내가 진짜 늙은 걸까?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단지 내가 늙어서 힘든 게 아니라 누구도 내 감정을, 내 시간을, 내 건강을 물어봐 주지 않아서 그래요. 사랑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랑만으로는 이 일을 계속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 손주 너무 사랑스럽죠. 할머니하고 팔 벌리고 뛰어올 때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가 다시 차오르는 기분이 들어요. 입을 쩍 벌리고 웃는 모습, 할아버지 또 놀자 하는 그 말 한마디에 피곤도 다 잊죠. 근데요, 하루 종일 안아주기, 업어주기, 밥 먹이기, 옷 갈아입히기, 화장실 데려가기, 놀아주기, 낮잠 재우기, 이걸 매일같이 반복하다 보면 사랑도 숨이 차요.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하루 종일 휘청휘청하다가 겨우 집으로 돌아오면 소파에 앉기도 전에 잠이 쏟아지죠. 그런 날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무엇보다 속상한 건 엄마, 아빠, 오늘도 감사해요. 이 한마디 듣기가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몰라요. 내가 자식 키울 땐 시댁이나 친정에 아이 맡긴 적 없는데 괜히 속으로 그런 생각도 들어요. 예전에 친구랑 통화를 했어요. 너도 딸내미 손주 봐주니? 그랬더니 친구가 한숨을 쉬더라고요. 나? 거의 전담이지. 근데 말도 못해. 한 번 거절했다가 자식한테 그럼 일 그만두라는 거야. 라는 말 들었어. 그 얘기를 듣는데 너무 마음이 무겁더라고요. 우린 도와주고 싶은 거지 애 키우는 책임을 다시 맡고 싶은 게 아닌데 말이죠. 게다가 이젠 우리도 몸이 예전 같지 않잖아요. 새벽에 일어나서 이유식 준비하고 장난감에 발가락 찧으면서 뛰어다니고 계단 오르내릴 땐 숨이 턱턱 막히는데 그걸 매일 당연하게 여기면 정말 서러워지더라고요. 물론 자식이 힘든 거 알아요.
세상이 그리 녹록지 않다는 것도 맞벌이하며 애 키우는 게 얼마나 고단한지도 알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우리를 다 내어줘야 할까요? 아이 봐주는 게 안 봐주면 섭섭한 사람에서 안 봐주면 하루가 안 돌아가는 사람이 되는 순간 우리의 인생도 거기서 멈추는 거예요. 내 시간은 어디 갔지? 나도 친구랑 차 한 잔 마시고 싶은데. 이젠 병원도 맘대로 못 가네. 이런 말들이 속에서만 맴돌고 말로 꺼내기엔 왠지 모르게 미안해지고 그러다 보면 내 삶이 점점 작아지고 사라져 있더라고요. 한 번은 정말 가슴에 남는 일이 있었어요. 지하철에서 어떤 할머니가 두 손에 유모차랑 장바구니를 들고 있었는데 자식이 통화로 뭐라 하더라고요. 엄마. 애, 그 시간에 재우라니까 왜 또 안 재웠어요? 할머니가 조용히 말했어요. 걔가 오늘은 안 자려고 하더라. 그 한마디에 그래도 그 시간에는 안 와서라도 재웠어야죠. 매번 이래요 하고 끊더라고요. 그 장면이 왜 이렇게 잊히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자식도 손주도 사랑하지만 우리도 사랑받고 싶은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말해야 해요. 이제는 도와주는 입장이지만 내 삶도 있는 사람이라고. 내 하루를 쓰는 만큼 내 마음도 내 건강도 같이 존중받아야 한다고요. 여러분, 손주 돌봄은 기꺼이 할 수 있을 때 해야 합니다. 억지로 무리해서 책임감으로만 하면 내 삶은 점점 뒷전이 되고 나중엔 사랑마저 지치게 돼요. 이건 단순한 일이 아니라 하루를 내어주는 선택입니다. 그만큼의 무게가 있는 일이에요. 이제부터는 우리가 자식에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해요. 무리한 부탁은 하지 말아달라고, 고맙다는 말은 꼭 해달라고. 우리도 쉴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지만 이런 말들은 꺼내기가 쉽지 않죠. 이런 말들은 어떻게 꺼내면 부드럽고 상처 없이 전달할 수 있을지 실제로 쓸 수 있는 말투까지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조심스럽지만 분명하게, 그리고 따뜻하지만 단호하게. 우리의 경계를 말할 수 있는 법에 대해서요. 이런 말 해도 될까요? 어느 날 자식이 아이를 맡기고 나가면서 문 닫히는 소리를 들었는데 살짝 허탈해질 때가 있었어요.
오늘 하루는 또 어디로 가는 걸까? 이제는 내가 손주를 키우는 사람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처음엔 정말 기꺼웠어요. 내 자식이 힘들어하니 돕고 싶었고, 내 손주가 그렇게 예뻐서 뭐라도 해주고 싶었고. 근데 그게 자꾸 반복되고 도움이 도움이 아닌 의무처럼 바뀌는 순간부터 내 마음이 흔들리더라고요. 우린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가족을 위해, 아이들을 위해 나보단 늘 남 먼저 챙기며 말이죠. 근데 말이죠. 이제 우리도 우리 인생을 살아야 할 나이예요. 그래서 이젠 말해야 해요. 자식에게 이건 좀 지켜줘. 이건 미리 말해줬으면 좋겠어. 나는 나도 돌봐야 하니까. 그렇다고 막무가내로 말할 순 없죠. 우리도 감정 상하게 하고 싶진 않잖아요. 그래서 조심스럽지만 꼭 말할 수 있어야 하는 손주 돌봄을 할 때 자식에게 요구할 수 있는 6가지를 하나씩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시간과 범위를 정확히 정하는 거예요. 엄마, 오늘 하루만 봐줘. 이 말 한두 번쯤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 하루가 어느 날은 아침 9시부터 밤 9시가 되고 어느 날은 아이 밥도 먹이고 씻기고 재우기까지 맡기기도 하죠. 처음엔 알겠어 하고 웃으며 받아줬는데 그게 반복되면 슬슬 내 하루가 사라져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해요. 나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만 가능해. 저녁은 내가 쉬어야 하니까 그 전까지만 부탁해. 병원 가야 하는 날은 미리 말해줘야 해. 안 그러면 내가 너무 급하게 움직이게 되니까. 처음부터 가능한 시간을 정해두면 서로 오해도 없고 내 몸도 덜 지치고 돌봄도 훨씬 더 안정돼요. 두 번째는 고맙다는 말 표현해 달라는 거예요. 우린 늘 말없이 참는 데 익숙해요. 내가 손주 봐주는 거야 뭐. 하면서도 사실은 자식의 고마워요 한마디가 듣고 싶을 때가 많아요. 한 번은 딸한테 이렇게 말한 적 있어요. 너도 힘들지? 나도 애 봐주는 거 힘들긴 한데 내가 고맙다 하는 한마디가 참 힘이 나더라. 그랬더니 딸이 눈이 동그래지더라고요. 그 후부터는 딸이 아이 데리러 오면서 꼭 말해요. 오늘도 고마워요, 엄마. 그 말 한마디에 진심으로 마음이 풀리고 다음날 또 기꺼이 봐줄 마음이 생겨요. 세 번째는 양육 방식 차이를 인정해 달라는 거예요.
요즘 아이들 예전이랑 다르죠. 우린 밥 안 먹으면 혼도 내고 밖에서 뛰어놀다 다쳐도 괜찮아 했는데 이젠 그런 건 다 정서에 안 좋다고 해요. 근데 손주 돌보다 보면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고 아이 하나 돌보는데도 머리가 복잡해져요. 그래서 자식에게 부탁했어요. 나는 요즘 육아 잘 모르니까 내 방식 따르려고 노력할게. 근데 너도 내가 실수할 수도 있다는 걸 이해해줘. 그랬더니 딸이 그러더라고요. 엄마의 육아 방식은 틀린 게 아니야. 다만 조금 다를 뿐이야. 그 말이 그렇게 고맙더라고요. 우리가 고집을 피우자는 게 아니에요. 그저 틀렸다는 말보단 다르다는 걸 인정해줬으면 좋겠는 거죠. 네 번째는 금전적인 지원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아이 한 명 하루 돌보면 돈도 꽤 나가요. 간식이며 간단한 장난감이며 소풍 한 번 가면 교통비에 도시락까지 우리 지갑이 얇아지는 건 순식간이에요. 근데 말도 못해요. 혹시나 돈 얘기 꺼내면 사랑으로 보는 건데 돈 타령하냐 할까 봐서요. 근데 이건 사랑이 아니고 생활이에요. 누구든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분담해야 오래 갈 수 있어요. 처음부터 솔직하게 말해요. 난 용돈은 필요 없어. 하지만 돌봄에 드는 비용은 너희가 챙겨주면 나도 부담이 덜해. 그렇게 말해보면 자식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긴급 상황엔 꼭 연락이 가능해야 한다는 거예요. 한 번은 손주가 놀다가 넘어져서 무릎이 까졌어요. 놀란 아이 울음에 가슴이 철렁했죠. 딸에게 전화했는데 안 받더라고요. 10번을 넘게 했어요. 결국 혼자 약국에 가서 연고 사서 떨리는 손으로 아이 무릎 닦아주는데 죄책감을 이루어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말했어요. 아이 맡겼을 땐 꼭 전화 받아야 해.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 자식도 그제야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를 맡긴 이상 자식도 책임을 져야 해요. 그 책임은 바로 연결되어 있어야 하는 것. 여섯 번째는 쉴 시간을 꼭 보장해 달라는 거예요. 하루 이틀은 괜찮아요. 근데 매일같이 주말까지 쉬는 날조차 손주 돌보다 보면 몸도 마음도 다 지쳐요.
손주가 웃는 얼굴도 어느 순간엔 피곤하게 느껴지고 내가 누구인지도 헷갈릴 만큼 하루가 버겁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나는 하루 이틀은 괜찮아. 하지만 주말엔 나도 쉬고 싶어. 내 친구도 만나고 병원도 가고 조금은 나를 위한 시간도 필요해. 이렇게 말하면 생각보다 자식들도 이해해줘요. 이 6가지 우리가 요구할 수 있어요. 그게 욕심도 무리한 부탁도 아니에요. 이건 우리가 손주를 더 사랑할 수 있게 해주는 기본 조건이에요. 내가 지쳐 쓰러지지 않기 위해, 내가 엄마나 할머니가 아니라 그냥 나로서 숨 쉴 수 있게 하기 위한 기준이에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늘 참아왔어요. 엄마니까 아버지니까 가족이니까 그 말 한마디면 웬만한 건 다 내려놓고 살아왔어요. 근데 말이에요. 손주 돌보는 건 그저 하루 이틀 부탁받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하루를 내 하루처럼 살아내야 하는 일이에요. 밥도 챙기고 기저귀도 갈아줘야 하고 목욕도 시켜줘야 하고 낮잠도 재워줘야 하고 그 작은 아이 하나가 우리 하루를 다 데리고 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자식이 아이 맡긴다 하면 그래 하고 끄덕이죠. 몸이 안 좋아도 일정이 있어도 그 말이 먼저 튀어나오지 않아요. 오늘은 좀 어렵다. 오늘은 안 되겠어. 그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다가도 다시 삼켜버립니다. 왜일까요? 혹시나 자식이 서운할까봐, 괜히 자식과 멀어질까봐, 내가 쌀쌀맞은 부모로 보일까봐. 근데 그런 생각을 계속하다 보면요, 정작 내 마음이 멀어져요. 내 건강이 망가지고 내 하루가 사라지고 내 감정이 쌓여버립니다. 그래서 이제는 말해야 해요. 단호하지만 상처 주지 않게 부드럽지만 분명하게 나도 하루가 있는 사람이라고. 나도 쉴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지만 그게 어디 쉬운가요? 그래서 지금부터 말은 못 꺼냈지만 꼭 하고 싶었던 말들을 어떻게 하면 더 자연스럽고 서로 감정 상하지 않게 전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말투와 상황을 예로 들어 함께 나눠볼게요. 첫 번째, 그날은 이미 계획이 있어서라는 방식이에요. 그날은 내가 진료 예약이 있어서 조금 어려울 것 같네. 다음엔 미리 알려주면 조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괜찮을까?
이건 내 시간도 이미 소중한 계획이 있다는 걸 자연스럽게 전달하는 말이에요. 돌봄이 우선이 아니라 내 인생도 함께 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표현이에요. 한 번은 친구와 정말 오랜만에 연극을 보기로 한 날 딸이 갑자기 연락했어요. 엄마, 오늘 회식 잡혀서 아이 좀 봐주면 안 돼? 순간 망설였어요. 그 자리를 또 미뤄야 하나? 그날 따라 말이 나왔어요. 오늘은 엄마가 오랜만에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조금 어려울 것 같다. 딸이 순간 멈칫하더니 아, 알겠어요. 다음엔 미리 말할게요. 라고 하더군요. 그 말에 괜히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나도 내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걸 처음으로 느꼈던 날이었어요. 두 번째는 요즘 건강이 좀 안 좋아서라는 건강을 이유로 한 표현이에요. 허리가 계속 당겨서 하루 종일 아이를 보는 건 무리가 될 것 같아. 조금 쉬고 다시 힘을 차려야 육아를 도와줄 수 있을 것 같네. 우리도 알고 있잖아요. 하루 종일 아이를 안아주고, 업어도 주고, 식사도 차리고 낮잠 재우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요. 근데 자식은 그걸 다 모르죠. 이렇게 말해줘야 해요. 그게 진짜 현실이고 돌봄을 오래 하려면 건강이 먼저라는 걸 오늘만 좀 봐주세요는 하루짜리 말이 아니에요. 계속되면 몇 달, 몇 년이 될 수 있어요. 그 전에 몸이 힘들다는 걸 솔직하게 꺼내보세요. 그게 사랑이 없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더 오래 사랑하겠다는 약속이에요. 세 번째는 부분적으로 도와주는 제안이에요. 하루 종일은 조금 부담스러운데 점심까지만 혹은 오전까지만 봐주는 건 가능할 것 같아 라고 말해보세요. 한 번은 딸이 오늘 하루만 아이 봐줘요 했는데 그날따라 날씨도 덥고 몸도 안 좋고 해서 제가 말했죠. 오후엔 내가 좀 쉬어야 해서 오전까지만 맡아줄 수 있어. 딸이 살짝 당황하더니 그럼 오후엔 남편이 데리고 가게 할게요. 이렇게 해결됐어요. 내가 모든 걸 책임지지 않아도 된다는 걸 나부터 인식해야 해요. 가능한 만큼만 내 몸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도와주는 거예요. 그게 훨씬 현명한 방식이에요. 네 번째는 감정을 진심으로 전하는 방식이에요. 아이 보는 건 정말 행복하지만 요즘은 조금 지치는 날도 많아. 내 감정도 살피고 싶어서 그래. 이 말은 꼭 한번 해보세요.
우린 너무 오래 내 감정보다 남의 기분을 먼저 살피며 살아왔어요. 근데 이젠 달라져야 해요. 내 기분도 소중하고 내 감정도 돌봐야 아이를 진심으로 예쁘게 볼 수 있어요. 사랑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힘이 있을 때, 마음이 넉넉할 때, 그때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오늘만큼은 내 시간으로 쓰고 싶어라는 표현이에요. 오늘은 내 하루를 좀 쓰고 싶어서 그래. 오랜만에 나를 위한 날로 보내고 싶어. 이 말 낯설게 들릴 수도 있지만 자식에게 엄마도 삶이 있다는 걸 알려주는데 참 좋은 말이에요. 그걸 한 번씩 들은 자식은 다음부터 부탁할 때 한 번 더 생각하게 돼요. 내 시간을 빼앗는 게 아니라 잠시 양해를 구해야 한다는 걸 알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가장 중요하면서도 어려운 말, 사랑하지만 오늘은 거절할게요 라는 진심 어린 표현이에요. 우리 자식들, 손주들 너무 사랑해서 돕고 싶은데 오늘은 내 상태가 그걸 허락하지 않네. 우리 손주들 더 오래 보려면 나도 오늘은 조금 쉬어야 할 것 같아. 이 말엔 모든 게 담겨 있어요. 사랑도 책임도 내 삶에 대한 존중도. 이걸 말하는 순간 비로소 우리가 단순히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의 삶을 가진 사람이 된다는 걸 느낄 거예요. 그리고 자식도 느낄 거예요. 이건 거절이 아니라 함께 오래가기 위한 방식이라는 걸요. 이렇게 마음을 전하는 법을 익혀두면 돌봄이 훨씬 더 건강해져요. 불만이 쌓이지 않고 사랑이 닳아지지 않고 서로의 입장에서 배려할 수 있게 되죠. 이렇게 마음을 나누었다면 우리 삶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국가 아이돌봄 제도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런 제도를 활용하는 게 절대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더 현명하게 가족을 지키기 위한 방법이라는 걸 함께 나눠볼 거예요. 손주를 사랑하는 마음, 나를 지키고 싶은 마음, 그 두 가지 모두를 소중히 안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손주들 참 사랑스럽죠. 그 조그만한 손과 옹알이 하는 소리, 할머니 하고 달려오는 그 순간, 그 한순간이 참 오래 마음을 채워주죠. 하지만 그 순간만으로 우리가 매일을 버틸 순 없어요. 사랑은 있지만 체력은 예전 같지 않고 정신도 마음도 자꾸 지치고 말아요. 그래서 전 이런 이야기를 꼭 하고 싶어요. 제도를 활용하는 건 손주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손주를 더 오래 사랑하고 싶은 마음 때문이다.
우리가 어릴 땐 이런 제도가 없었죠. 아이 키우는 건 오롯이 부모 몫이었고 어쩌다 부모님이 도와주시면 그게 큰 행운처럼 느껴졌어요. 근데 요즘은 시대가 달라졌어요. 국가가 아이돌봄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육아를 나누는 흐름이 생긴 거예요. 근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그런 제도는 젊은 사람들만 쓰는 거 아니야? 내가 아이 봐주는데 돈 받고 돌보는 사람 쓰면 내가 손주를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까? 괜히 자식한테 미안해서 못 쓰겠어. 그 마음 저도 이해해요. 저 역시 그랬으니까요. 처음엔 그랬어요. 내가 손주도 못 봐주면 누가 봐주나, 이건 내 몫이지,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몸이 안 따라주고 감정도 지치고 나라는 사람이 손주 뒤에 사라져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조심스럽게 동사무소에 물어봤어요. 아이돌봄 서비스라는 게 있다던데 그거 혹시 우리 같은 조부모도 쓸 수 있나요? 담당자가 웃으면서 그러더라고요. 물론이죠. 요즘은 조부모님들도 많이 이용하세요. 무조건 맡는 게 아니라 함께 돌보는 거니까요. 그때 뭔가 마음이 풀리는 느낌이었어요. 아, 이게 나쁜 일이 아니구나. 이게 현명한 선택이구나. 그제야 죄책감도 미안함도 조금씩 사라졌어요. 여러분, 우리나라에는 생각보다 다양한 돌봄 제도가 있어요. 예를 들어 시간제 아이돌봄이라고 해서 하루 몇 시간 동안만 선생님이 와서 아이를 봐주는 서비스가 있어요. 하원만 도와주는 경우도 있고 간단한 놀이와 간식만 챙겨주는 경우도 있어요. 종일이 부담스러울 때 내 일정이 있는 날 잠깐 부탁할 수 있는 정말 유용한 제도예요. 또 영아 종일제라는 것도 있어요. 만 0세부터 36개월까지 아기를 전문 선생님이 하루 종일 맡아주기도 하죠. 물론 비용이 있지만 정부에서 지원도 해주고 소득 수준에 따라 본인 부담도 많이 낮춰줘요. 그리고 갑자기 일이 생겼을 때 쓸 수 있는 긴급 돌봄, 질병이 있을 때 활용할 수 있는 질병 감염 아동 돌봄 같은 것도 있어요. 이런 제도를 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에 여유가 생기고 가족과의 갈등도 줄어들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런 제도를 쓰는 건 절대 사랑이 모자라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손주를 더 잘 돌보고 싶어서, 내 삶을 무너뜨리지 않기 위해서, 내가 지치지 않고 오래 함께하고 싶어서 택하는 지혜로운 선택이에요. 우리가 이걸 몰랐을 땐 혼자 끙끙 앓으면서 모든 걸 다 감당해야 했지만 이제는 다르잖아요. 우리가 자식에게 말할 수 있어야 해요. 나는 손주가 너무 사랑스럽지만 나도 내 삶이 있어. 돌봄이 필요할 땐 정부의 서비스를 함께 활용해보자. 그게 서로 지치지 않고 아이에게도 더 좋은 환경이 될 거야. 그렇게 말하면 자식도 처음엔 당황할 수 있지만 곧 이해하게 될 거예요. 엄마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럼 우리도 방법을 같이 고민해보자. 그 대화 하나로 가족 사이가 더 단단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도 말해줘야 해요. 나는 충분히 애썼고 이젠 나를 먼저 챙겨도 괜찮아. 제도를 이용한다고 해서 내가 손주를 덜 사랑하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내가 나를 돌볼 수 있어야 손주에게도 더 좋은 사랑을 줄 수 있어요. 지금 이 이야기 혹시 당신 마음속에도 오랫동안 묵혀두었던 말은 아니었나요? 오늘 이 시간으로 당신 안의 무거움이 조금은 가벼워졌길 바래요. 그리고 이제는 이렇게 말할 수 있길 바래요. 나는 내 삶을 지키면서 사랑을 오래 가꾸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살짝 눌러주시고요. 생각나는 친구나 이웃이 있다면 이 영상 공유해서 꼭 전해주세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구구튼튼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누구보다 많은 걸 참고 살아오신 여러분, 이제는 나 자신을 돌보는 삶을 시작할 시간이에요. 내 마음이 먼저 건강해야 사랑도 웃음도 진짜로 전해지니까요. 다음 시간에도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안아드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